안녕하세요. 테크 세미나 핵심만 읽어주는 세미남 고우성피디입니다. 요즘 생산 현장에서 용접을 하는 협동 로봇이 점점 많이 보이고 있는데, 오늘 세미남에서는 협동 로봇이 사람과 비교해서 어디까지 어떻게 용접 작업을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많은 작업 분야 중에 왜 용접이란 분야에 협동 로봇이 많이 쓰이게 되는 것일까요?
일단 일이 너무 고되고요. 저희가 주로 말하는 쓰리디 잡이기 때문에 기피하는 경향도 있고, 연봉은 높지만 막상 그렇지 한번 해보면 굉장히 극도의 피로감이 들어오기 때문에 젊은 분들은 거의 안 하려고 합니다.
음. 연봉 높지 않습니까? 안 높나? 아, 이, 일하는 시간에 비해선? 어. <laughs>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방금 말씀하신 연봉.
음.
그러니까 저희가 도입을 하면 저희가 말하는 그 알오아이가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투자 대비 어떻게 보면 회수가 빨리 되기 때문에 어, 니즈가 조금 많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투자 대비 알오아이가 회수가 한 얼마로 잡, 물론 회사마다 규모가 다르겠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한 어느 정도 잡, 세워.
네. 네, 다 다르지만 용접 같은 경우에 굉장히 특이하게도 일 년 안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굉장히 짧네요.
네, 못해도 일 년 반에서 이 년이면 충분히 하고, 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품질도 있습니다.
어. 음. 네.
그래서 용접이라는 게 생각보다 많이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 한 일, 이, 삼 년 이상 작업을 해야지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오게 되는데, 로봇은 바로바로 품질이 잘 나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선택하는 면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용접 같은 경우에는 강한 빛에 노출되기 때문에 눈 쪽에 질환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흄, 그러니까 용접할 때 그런 가스들, 중금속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먹-, 먹게 되면 사람마다 좀 다른데 배출이 잘 안 되는 분들은 굉장히 건강에 위험해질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네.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조금 자동화 수요가 늘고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최근 코로나 시기 때 그 경기가 많이 어려웠고요.
음.
그때 용접 쪽에서 많이 감축을 했습니다. 많이 용접 산업을 떠냈고 다른 일들을 많이 하셨겠죠. 뭐 배송 일을 하신 분도 있고 혹은 전자 쪽에 들어가신 분들도 있고.
네네. 음.
근데 이제 이, 삼 년이 지나서 경기가 많이 회복을 했는데, 어, 사람을 뽑으려고 그러는데 안 뽑힙니다. <laughs> 그러니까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laughs> 아, 네. 네.
그래서 왜 안 돌아오는지 생각해보면 저도 사실 이전에 도장 환경이 굉장히 열악하거든요. 음. 다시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laughs>
협동 로봇은 다양한 용접 작업에서 수행되고 있는데 TIG용접 같은 고난이도의 작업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이 어떤 용접이랑 주로 많이 쓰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저희가 흔히 지엠에이더블유, 뭐 미그 마그 용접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용접을 사실 국내에서도 많이 씁니다. 어, 그 이유는 작업 속도도 빠르고요. 그리고 재료도 사실 비교적 싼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고 있고, 실제 용접 자동화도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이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다음으로는 TIG 용접, 어, 텅스텐 전극봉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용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품질이고 그리고 작업자들이 하기 힘들어하는 그런 힘든 용접입니다. 실제로 용접적으로도 TIG 용접을 할 줄 아는 작업자분들은 일당을 더 받으시는 그런 작업이고요. 근데 저희가 자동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고주파가 발생합니다.
네.
그래서 협동 로봇은 각 관절마다 피씨비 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노이즈가 보이네.
노이즈가 들어가면 굉장히 치명적으로 자-, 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동화가 힘든, 어, 분야이고, 다만 유알로봇은 그 한, 한 오 년 이상의 그런 발전을 통해서, 이거는 저희 제품 스스로의 발전도 있지만 거기에 달리는 툴 쪽의 자동화라든지 베이스 부분의 소재라든지 이런 기술들이 많이 보편화, 솔루션들이 갖추게 되면서 이제는 TIG 용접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만약에 그 용접을, TIG 용접을 도입을 하시는데 그 회사에 사례가 많이 없다 하면 한 번쯤 고민해보는 걸 반드시 권장을 드립니다.
음.
그리고 그런 스판 용접이라든지 플라즈마 용접, 그리고 용-, 레이저 용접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협동 로봇이 익숙치 않은 초급 용접 기술자도 쉽게 협동 로봇을 세팅하고 용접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원통형, 어, 작업물을 한다고 했을 때, 자, 이게 유아이고요. 이거는 사실 공급하는 업체마다 다 다른데, 일단은 어, 나는 원통형 하고 싶다 클릭을 하면 얘가 이제 다음 스텝, 야, 모래를 알려줍니다.
음.
그 보면 아, 이거 접근 위치를 티칭을 해라고 알려주잖아요. 그러면 여기 그 로봇 버튼을 누르고 로봇을 그 위치로 가고 엘이디가 깜빡깜빡 거립니다.
음.
딱 누르면 아, 이 위치 저장, 이 위치 저장.
음.
그래서 여기서 시키는 대로 이게 보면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죠. Step by step으로 단계를 넘어가게 되고요. 자, 이 티칭이 끝나면 이제 세팅입니다. 이거 가, 각도 몇 도 할래? 그러니까 우리가 대충 티칭 해놓고 세부적으로 이 티칭할 각도라든지 이런 거는 속도라든지 여기서 다 세팅만 하면 됩니다.
음.
음. 기존에는 이런 각도나 이런 것도 신경 써서 티칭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이제 푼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다 끝나게 되면 자, 플레이해. 아, 사실 프로그램 굉장히 짧죠. 사용자가 봐도 열 줄도 안 되니까 그 누구든 쉽게 할 수 있을 거고요.
음. 저 프로그램을 코딩을 받게 돼야 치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이렇게 하면 되-, 되는 거죠, 그죠?
네.
네네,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눈으로 보면서 하니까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네네네. 음.
그리고 퀄, 퀄리티도 보면 어, 어, 어지간한 숙련공만큼은 하는 퀄리티가 나오게 되고요.
음.
자, 그리고 다음은 사실 요즘은 그 요즘 트렌드가 아니고 과거도 마찬가지일 수 있는데 쉽기만 하면 안 됩니다. 잘해야 됩니다. <laughs> 많은 걸 해야 되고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기술 개발이 계속해서 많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보통 멀티 레이어라고 하는데 그 용접을 여러 번을 중첩해서 하는 거죠.
아, 음, 음.
이때 offset 위치를 딱 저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포인트를 하나 더 찍는 거죠. 그러면 얘가 아, 마지막 위치랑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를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이제 이 기준으로 위아래 위아래를 이 정도 간격으로 계속 용접을 해라.
아, 네.
뭐 삼 패스, 오 패스, 칠 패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용접하라 그러면 지금 방금 위치 하나만 딱 티칭하고 칠 패스 용접해 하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용접을 쌓아가는 거고요.
음, 음, 음. 네네네. 아, 협동 로봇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용접 작업의 자동화를 쉽게 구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아크센싱, seam tracking. 이게 용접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자가 이렇게 하면 사실 어, 조금 대충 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게 와이어가 이렇게 휘어 있는데 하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거 가는 길에 막 얘가 막 변형이 있을 수 있고, 사실 현장마다 너무 다양한 그게 환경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눈으로 보면서 하게 되는데, 이런 아크센싱이란 기술로 그걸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얘가 처음에 티칭을 해놓고요.
음.
보시면 일부러 여기 티칭을 하고 나서 여기, 여기가 기존 티칭이고 사람이 얘를 작업물을 툭 칩니다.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오차를 강제로 만든 거죠.
네네네.
그래서 야 한번 돌려봐라 하면 이 아크센싱이란 기술이 뭐 별도의 센서 없이 용접기에서 내는 그런 전류 전압치만 가지고 아 이게 틀어졌다를 자기가 인식해서 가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마트한 거죠.
음, 음,
똑똑한 거죠, 얘가. 그래서 보시면 자, 작업이 틀어졌더라도 결과는 좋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용자가 대충 해도 잘 되게 해달라가 되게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게 어, touch sensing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seam tracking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현대용접과 같이 개발을 해서 터치를 하고, 얘는 한 군데만 티칭을 하면 얘는 위로만 가게 티칭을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알아서 라인을 쫓아가게 되고요.
아,
그 결과도 좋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용접 대상은 작은 제품서부터 대형 선박까지 다양하며 이러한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협동 로봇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동형도 요즘 핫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그 작업 현장, 공사 현장에 들고 다니면서 자기 마니또 <laughs> 처럼 어 얘가 제 툴인 거죠.
<laughs> 네네. 음, 아, 음, 아,
설치하고 보고 있고 세팅만 하고 작업은 실작업은 얘가 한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탱크를 돌면서 이렇게 용접하는 솔루션도 있고요.
아, 야,
<laughs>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파이프에 달아놓고 턴테이블에 달아놓고 로봇은 가만히 위빙만 하고 이렇게 도는 솔루션도 있습니다.
아, 네.
이거는 뭐 기존에 많이 쓰던 거고요.
음,
이렇게 하고 보면 자, 품질이 괜찮게 나온다. 자, 그리고 뭐 미그 용접, TIG 용접 다 다양하게 있고요.
음.
뭐 원통형은 워낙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그리고 이런 갭을 채우는 용접들도 있고요.
음.
자, 갭이 생각보다 굉장히 큰 편인데 결과를 보시면 네, 굉장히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음.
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부가축을 돌리면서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보시면 이게 실제 현장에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작업물이 있으면 작업 포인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사람은 그것만 계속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지정을 해놓으면 그런 로봇이 이 판때기만 갈아주면 주기적으로 얘가 알아서 다 해놓게 됩니다. 알루미늄 용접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꽤 이런 까다로운 각도의 작업들도 로봇이 잘하게 됩니다.
음. 아니, 이렇게 정말 뭐 굉장히 뭐 다양하게 하면 진짜 여기 김현진님도 얘기했지만 현재 인간 용접공은 많이 사라지고 인간은 그러면 이거 검수하는데 많이 시간을 쓰게 될까요?
네. 네. 네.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될, 네, 네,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검수하는데, 그리고 물리적으로 로봇이 못 들어가는데 그 정도가 하게 되고요.
어. 네, 네. 음,
그리고 사실 이게 용접이라는 게 사람이 하는 게 보기보다 많이 어려운 게 이게 똑같이 간격으로 움직여야 되고요.
그렇죠.
똑같은 속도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계처럼 사람이 움직이지 않으면 바로 불량입니다.
아,
그래서 엄청나게 고난이도의 그런 작업이고, 그리고 그 뭐랄까 숙련공의 가치가 그만큼 높습니다. 이 손놀림에 따라서 품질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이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용접을 위한 협동 로봇의 구성과 레이아웃을 살펴보겠습니다.
용접 분야를 도입을 했을 때 주요 구성품은 다음과 같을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그 사람이 매뉴얼로 쓸 때 그냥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전원 파워 소스가 있고, 그리고 이런 그 접지, 그 토치가 사람이 잡고 하는 토치가 있을 거고요. 여기에 wire feeder랑 와이어, 그리고 가스가 있을 겁니다. 자, 이게 로봇에 합치게 되면 거의 레이아웃은 똑같습니다. 그 테이블이 있고요.
음,
이동형 테이블이 있고요. 이 안에 파워 소스, 그리고 로봇 컨트롤러랑 펜던트가 추가가 될 거고요. 그 옆면에 wire feeder, 와이어, 그리고 여기 밑에 로봇 끝에 토치가 달려 있는 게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로, 로봇이 사람 팔이 되고요. 그 끝에 여기가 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꾸 들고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여기에 추가적으로 필요에 따라서 뭐 토치 세척기라든지 보호 커버, 그, 그리고 뭐 auto 티씨피 세팅하는 그런 장치들이 추가될 수가 있고요.
음,
자, 그래서 그 사용되는 그 환경 속의 레이아웃 어떤 모습으로 공급이 되게 되냐면, 아까 사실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런 이동식 테이블로 해서 구축이 하는 경우도 있고요. 요즘 이게 좀 트렌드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그 실제 타입, 테이블 위에 이렇게 작업물을 잔뜩 올려놓고 작업하는 타입이 있을 겁니다.
음.
이게 좀 더 전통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 아직까지 점유율로 치면 이게 가장 많은 사례로 속할 거고요.
음.
그리고 이런 밀폐형 셀, 이 셀의 특징은 밀폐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밀폐한 이유는 여기 이런 공조 장치를 넣어서 어, 아까 말씀드린 흄 다 빨아들입니다.
아까 흄.
그러니까 내가 작업 환경을 깨끗이 하고 싶으면 이런 밀폐형 셀을 한번 고민해 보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동식 셀. 그래서 이게 자석이 될 수 있고 기구화 될 수 있는데 내가 로봇만 들고 다니는 거야. 아까 가벼우니까 들고 다니면서 원하는 현장에 설치해서 뭐 그래서 실질적으로 공사 현장에서 뭐 벽에 붙여서 하기도 하고 뭐 조선소에서 배에 붙여서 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